이번에는 상권 9번째의 도면을 모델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앞쪽에서 보고 그 단면도에 있는 것처럼 앞에서 보고 일단 회전 feature를 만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니 앞이니까 프론트를 선택하고 여기에서 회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전이니까 중심선, 기준 그룹에 있는 중심선 하나 그어주고요. 제일 아래쪽에 있는 형상은 그릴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까 내부에 구멍도 나중에 뚫기로 하고 뭐 이런 형태로 형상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파이가 얼마냐면 40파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높이가 75니까 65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렇게 될 건데 여기 길이가 같다고 되어 있죠. 이런 것들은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파이가 얼마냐면 파이는 100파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제일 아래쪽에 여기 두께가 10mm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인데 이게 이제 회전이 되어서 기본적인 틀이 만들어졌더라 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립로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 립의 화살표를 눌러보면 프로파일 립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하고 앞에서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지금 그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선이 뭐 참조로 좀 잡아줘야 되겠죠. 참조로 여기 실루엣 엣지를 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선이 어떻게 되냐면 그냥 뭐 이렇게 내려오네요. 그죠? 내려옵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5가 되어 있고 치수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0mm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께가 얼마냐면 두께가 6mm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방향을 반대로 해서 두께가 6mm이더라 라는 겁니다. 근데 안쪽으로 보면 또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다시 한번 하겠는데, 이거는 이제 밀어내기라면 이 면 자체가 원통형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고 이거를 회전으로 형상을 깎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회전이니까 중심선을 그리면 되겠지만, 이게 어차피 세 개가 다 똑같이 지금 작업을 할 거니까 맨 마지막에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feature를 선택하고 패턴을 하겠는데, 이거를 축으로 하겠고, 축이 중간에 있으니까 선택하고 개수가 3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다시 아까처럼 앞쪽에서 이제 회전을 하는 거죠. 회전하는데 여기다가 이제 중심선 하나 그어주겠고요. 그 다음에 참조선으로 이 모서리가 아니라 여기 모서리, 여기에 실제 실루엣 엣지가 되는 것이니까 이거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제일 바깥쪽에서 offset을 해줍니다. offset을 해서 이게 반대 방향으로 10mm만큼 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선이 뭐 이렇게 또 내려올 거고, 또 여기서 선이 이렇게 갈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연결해 주겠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360도를 다 돌려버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간단히 형상이 완성된 것이죠. 자, 이렇게 했으면 됐고, 그 다음에 위쪽에서 보고, 위쪽에서 이제는 그 키홈을 그려보겠습니다. 위에서 봤는데 여기 보니까 중심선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원이 이렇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사각형이 이렇게 하나 있는데, 불필요한 부분은 이제 잘라버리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파이가 얼마냐면 파이가 25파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7mm가 되겠고, 이 치수가 28.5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깎아내는데 관통을 시키면 이제 된 것이고요. 제일 아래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는데 이제 아래쪽에서는 bottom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이 상태는 아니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었을 때 여기에 지금 뭔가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뭐 어떻게 그리느냐면, 자, 여기 이면을 잡고 이제 밀어내기를 합니다. 밀어내기를 하는데 중심선이 뭐 선이 이렇게 하나 지나간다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그 다음에 중심선 하나 그어주고, 그 다음에 이 라인이 뭐 다시 또 대칭 곡선인데 이렇게 되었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중심 끝 하고 있는 원을 홀 하나 그려주는 거죠. 이렇게 하나 그려주고 여기서 시작 끝. 그 다음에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버리는 거죠. 자, 그렇게 했는데 여기 각도 부분이 아니라 이 부분이 이제 30mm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30mm더라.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 부분이 얼마만큼 튀어나오냐면 10mm만큼 튀어나오는데 이것이 패턴이 될 것이고, 패턴은 축 방향으로 할 것인데 축은 중간에 있는 이 축이 될 것인데 그것이 3개가 되겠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형상이 거의 다 완성이 지금 되었고요. 아, 지금 치수가 좀 잘못되었네요. 여기 치수가 잘못되었으니까 단면을 한번 다시 수정을 해보면 여기가 일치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지금 잘못했는데 호에 들어가서 뭐 이런, 아이고, 호에 들어가서 이런 형태로 될 것인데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버리겠고, 여기 파이가 얼마냐면 파이가 50파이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더블 클릭 가운데 버튼 50파이더라. 자, 그렇게 해서 빠져나오면 이렇게 지금 업데이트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라운드가 있는데요. 라운드는 한 2나 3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운드를 제가 주지 않았는데 여기와 여기에 라운드를 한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여기와 여기와 자, 네 군데를 했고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여기다가 라운드를 주면 이제 라운드를 따라서 기존에 있는 라운드를 따라서 이 그 필렛이 따라서 이제 그 생성되는, 타고 넘어가는 그러한 모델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상권에 있는 9번째 도면은 완성을 안 했, 아직 멀었군요. 여기 하나 형상이 더 있군요. 그죠? 평면도를 보면 여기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이. 그래서 이 면을 잡고 밀어내기를 하겠는데, 여기에 이제 원이 하나 있더라. 여기에 원이 하나 있는데 수평이고, 이 점과 여기 중심점은 수평인데 여기 값이 얼마냐면 값이 60파이니까 30이면 될 것 같고요. 파이가 6mm죠. 6mm고요. 그래서 이거를 관통을 좀 시키고 반대쪽 방향으로 관통시키고 이 피처도 같이 패턴을 하는데 축을 하겠고, 여기 있는 축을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개수는 3개로 해서 피처를 완성하면, 자, 이것으로서 이제 상권에 있는 9번째 도면 모델링이 완성이 되었습니다.